안녕하세요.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 이제 전대규 변호사님 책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죠. 전대규. 파산선고와 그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산선고, 선고 결정. 파산은 선고, 일반 민형사 판결은 선고되면 끝나죠. 그 심급은. 그리고 이제 항소 여부만 문제가 되죠. 파산은 선고가 스타트입니다. 원래는 이제 일본처럼 파산 개시 결정, 개인회생에서는 개인 개시 결정이라고 있죠. <clears throat> 용어가 좀 헷갈리지만 선고가 이제 마무리가 아닙니다. 스타트입니다. 파산 선고의 내용. 법원은 파산 신청이 적법하고 이유가 있을 때는 결정으로 채무자에게 파산을 선고한다. 파산 선고 결정서에는 연월일 뿐만 아니라 시각까지 기재됩니다. 10시, 14시, 16시. 이것은 파산 선고 효과가 그 결정의 확정을 기다리지 않고 선고를 한 때부터 효력이 발생하므로 그 시점을 명확히 할 필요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파산 선고 효과가 중대하고 그 효력 발생 시점이 여러 가지 문제를 처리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에 파산 선고 효력 발생 시점을 파산 선고 결정서 자체의 내용으로 명시함으로써 분쟁을 예방하고자 합니다. 파산 선고와 동시에 하여 할 결정, 나중에 나오고, 파산 선고의 후속 조치. 법원은 파산 선고가 되면 아래와 같은 부수처분이나 파산 선고라는 게 그것과 동시에 할 필요는 없지만 파산 선고 즉시 하는 처분을 말합니다. 부수처분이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볼게요. 공고. 법원이 파산 선고를 했을 땐 다음 같은 사항을 공고해야 됩니다. 313조. 파산 결정의 주문, 파산관재인의 성명 및 주소. 여러분들이 이제 파산 선고 결정문을 법원에서 받아들이면 1항부터 한 7항까지 쭉 있습니다. 채무자에 대해 파산을 선고한다. 몇 년 몇 월 며칠 선고일시. 그 다음에 이 사건 파산관재인으로 채무자 홍길동 가로 열고 주민번호, 그 다음에 사무실 주소가 나옵니다. 그걸 파산관재인으로 선임한다. 그 다음에 제1의 채권 신고기간은 언제까지 정하고 제1의 채권자 집회기는 언제고 채권조사기는 언제다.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요거는 많이 생략돼 있죠. 왜? <clears throat> 배당 안 되는 사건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개인 파산에서는 요거는 추후 지정한다라고 나올 겁니다. 4. 파산 선고를 받은 채무자의 채무자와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의 소유자는 파산 선고를 받은 채무자에게 변제를 하거나 그 재산을 교부해서는 아니 된다는 뜻의 명령을 합니다. 5. 파산 선고를 받은 채무자의 채무자와 파산재단에 속하는 재산의 소유자에 대하여 채무를 부담하고 있다는 것, 재산을 소지하고 있다는 것, 소지자가 별제권을 가지고 있는 때는 그 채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일정 기간 안에 파산관재인에게 신고해야 한다는 뜻의 명령.
위사항은 관보의 게재 또는 대법원 규칙이 정하는 방법에 의해 공고합니다. 공고는 이제 주로 대법원 사이트에다가 하죠. 법원 공고 사이트에다가. 그 다음에 송달은 법원은 알고 있는 채권자, 채무자 및 재산 소지자에게 위 공고사항을 기재한 서면을 송달해야 합니다. 파산 선고의 중요성에 비추어 공고뿐만 아니라 송달도 요구하는 겁니다. 이 경우 송달은 서류를 우편으로 발송해야 할 수 있습니다. 공고와 송달을 모두 하고 있으므로 송달에 있어서는 간이한 방법을 인정한 것이다. 또한 송달의 효력이 각 이해관계인에 대하여 달라지는 불합리를 피하기 위하여 공고를 기준으로 <clears throat> 모든 이해관계인에게 송달의 효력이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계기관에 대한 통지, 실제로 이제 형해화 됐죠. 검사에 대한 통지, 이제 뭐 실제로는 안 합니다. 이거는 특별한 경우는 할 수가 있지만 원칙적으로는 지금 안 합니다. 파산 범죄 등에 관한 수사의 단서를 제공하기 위해서라고 이제 합니다만, 실제 파산 범죄가 이제 종류 범죄가 5개가 돼 있죠. 뭐 구인불응죄, 설명의무 위반죄, 그다음에 뇌물죄, 그다음에 뭐 사기파산죄, 과태파산죄. 사기파산죄와 과태파산죄가 이제 가장 중한 형으로 돼 있죠. 검사에 대한 통지는 파산을 범죄로 인식하던 시절이 유산으로 이로 인하여 면책을 통한 새로운 출발이 시작인 파산 신청을 주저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도 있죠. 만약에 지금도 그렇죠. 이게 뭐 파산하면 검사가 부른다더라, 수사를 한다더라 라는 인식이 있으면 주저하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은 입법론적으로도 폐지하는 것이 타당하고 실무적으로도 통지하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검사에 대한 통지는 이루어지지 않다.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법원은 법인에 대하여 파산선고를 한 경우에 법인이 설립 또는 목적인 사업에 대하여 관청이 인허가가 있는 때에는 <clears throat> 파산의 선고가 있는 뜻을 주무관청에 통지해야 됩니다. 개인 파산에선 주무관청에 대한 통지도 안 하고 있죠. 파산 참가기관, 관리기관의 통지, 금융산업의 금산법이라 그러죠. 금융산업의 구조 개선에 관한 법, 파산 참가기관, 예보나 금융감독원의 송달의 방법으로 통지한다. 농협협동조합의 경우 농업협동조합 중앙회, 산림조합의 경우 산림조합 중앙회, 중앙회가 있죠. 수산업협동조합의 경우 수산업협동중앙회, 축협도 있을까요? 축산업협동조합. 파산등기 등록의 촉탁. 법인인 채무자에 대해 파산 선고를 한 때는 법원 사무관 등은 직권으로 지체 없이 촉탁서에 <clears throat> 결정서의 등본 또는 초본 등 관련 서류를 첨부하여 채무자의 각 사무소와 영업소 소재의 등기소에 그 등기를 촉탁합니다. 파산 취소, 파산 폐지, 파산관재인 선임의 경우에도 마찬가지고요. 이거는 직권으로 합니다.
법인이 아닌 채무자, 개인이 파산 선고를 받을 때는 <clears throat> 채무자에 관한 등기가 있는 것을 안 때나 파산재단에 속하는 권리로서 등기 등록된 것이 있음을 안 때, 채무자의 재산에 속하는 권리로서 등기된 것에 관하여 323조 1항이 보존처분이 있는 때, 등기된 권리에 관하여 보존처분이 있는 때. 그래서 결국은 이제 등기 촉탁을 하는데 실무상 어떻냐면, 실무상 이제 매각이 편의 때문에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저는 안 합니다. 뭐 이제 위험성은 있죠. 그 사이에 만약에 채무자가 진짜 나쁜 마음 먹고 집을 팔아버렸을 때 관재인이 손해배상 의무를 질 수가 있죠. 이론상. 그래서 이제 파산재단에 손해를 끼쳤을 때는 관재인이 이제 <clears throat> 뭐 손해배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이제 나중에 보면 이제 그게 뭐 등기가 있으면 매각하는데 좀 불편하죠. 그래서 실무상 이제 하는 변호사가 있고 안 하는 변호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방교육세가 면세가 되고요. 체신관서 등에 대한 통신초안 촉탁. 법원은 체신관서 운송인 그 밖의 자에 대해 채무자에게 보낸 우편물 전보 그 밖의 운송물을 파산관재인에게 배달할, 이걸 등기 이제 우편물 촉탁제도라 그러죠. 484조 1항에 있습니다. 이것도 서울회생법원의 경우에는 선택적으로 바뀌었습니다. 즉 관재인이 아, 이 사람은 좀 우편물 같은 거 좀 촉탁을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법원에 신청하는 경우는 이 촉탁서를 촉탁을 해줍니다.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요즘은 거의 촉탁하지 않는 게 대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파산 선고 효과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